토요 새벽 기도에 함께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찬송가 삼백사십구 장, 삼백사십구 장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로 삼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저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걸어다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누가 이런 일 할 권세를 주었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내게 대답하라. 저희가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에게로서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저희가 백성을 무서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입성하여 한 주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한 주간을 예수님은 베다니에 머무시면서 매일마다 성전에 나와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성전을 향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바짝 말라버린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가지는 말라도 뿌리가 마르지 아니하면 그 나무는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뿌리부터 말랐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예 소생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우리나라 성, 한글 성경에는 무화과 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면 the fig tree, the fig tree, 그 무화과 나무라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그 무화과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바로 전날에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바로 그 무화과 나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자세한 내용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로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나옵니다. 바로 전날에 예수님께서 성전을 향하여 가시는데 시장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저 멀리에 무화과 나무가 보이는데 아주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향하여 가셔서 나뭇잎을 뒤지면서 무화과 열매를 찾았지만 보이지 않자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 나옵니다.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여러분, 무화과는 보통 삼월과 사월, 삼월과 사월 사이에 잎이 나고, 그리고 열매는 유월이 지나서야 열매가 맺힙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일어난 시점은 언제냐면 삼월 중순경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말씀한 대로 무화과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나무가 열매를 맺히지 못했다 해서 저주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을 옹호하려는, 예수님의 행동을 이해하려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왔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배고픔을 느끼셨다. 여러분, 우리가 배고픔을 느끼면 보통 사람들이 보통 굉장히 센시티브하게 됩니다. 배는 고픈데, 그래서 무화과 열매를 찾았는데 열매가 보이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조금 짜증을 내신 것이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 흘리면서 고통하셨을 때에 아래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방하고 예수님을 조롱하며 침을 뱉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신경질을 내며 짜증을 내면서 두고 보자고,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똑같이 욕설하며 반응하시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잠잠히 기도하시던 예수님 모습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동을 옹호하기 위해서 이런 해석도 내어놓습니다. 이스라엘의 무화과나무는 일 년에 두 번 열매를 맺는다. 삼월과 사월에는 처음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때는 아주 맛이 없고 볼품없는 무화과가 맺힌다. 이것은 정말 가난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집을 떠난 나그네들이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서 맛이 없지만 그렇게 먹는 것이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는 그 맛없는 열매조차도 맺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저주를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옳은 말일까요? 일단 사실적인 측면에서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일 년에 두 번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화과 나무는 두 종류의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하나는 봄에 열매를 맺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여름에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 두 종류입니다. 봄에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는 잎이 맺히기 전에 열매부터 맺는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런데 맛은 여름에 잎이 나고 그 다음에 유월 지나서 열매가 맺히는 여름 무화과 나무에 비해서 맛은 떨어집니다. 그러나 시장기를 달래줄 만큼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신 이 무화과 나무는 어떻습니까? 잎은 있는데 열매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는 바로 여름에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 종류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행동하셨느냐, 그 이유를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 실마리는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도 지금 이 무화과 나무는 여름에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라서 지금은 잎만 있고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 예수님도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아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이 저주하셨는가? 여기는 예수님의 의도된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선지자들은 종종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아주 비정상적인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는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이십 장 삼 절로 오 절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어느 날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사야야, 너는 신발을 벗어라. 그리고 옷을 다 벗고 맨발로 벌거벗은 채로 삼 년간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정신이 나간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것도 선지자가 맨발에 벌거벗은 채로 그것도 삼 년간 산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러나 이 비정상적인 명령을 이사야는 온전히 순종합니다. 이유는 바로 자신의 이 독특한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옷을 벗고 삼 년간 살게 하신 이유는 뭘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는 저 남쪽에 있는 유대 애굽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의지하던 애굽이 장차 나라가 망하여 애굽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갈 것인데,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갈 때는 다 옷을 벗기고 아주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끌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기대하던 애굽이 이렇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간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해서 너희들이 깨달을 것은 뭐냐? 세상의 권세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이사야를 통한 이 행동의 메시지 내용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즌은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아시면서도 열매가 없다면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것도 똑같은 이치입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의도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을 종종 무화과 나무에 비유합니다. 따라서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 나무는 바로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실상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형식과 열심은 대단합니다. 그러나 그 종교 속에 담겨 있어야 할 진정한 경건은 이미 상실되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지만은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에서 이미 멀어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바로 그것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현장이 어디 있느냐 하니까 성전에서 물건을 파며 돈벌이하는 제사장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성전에 있던 그 모든 물건들을 집어던지고 상을 엎고 채찍질로 내리치면서 그렇게 행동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여러분, 내 집은 하나님의 집 곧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기록된 바 했습니다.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여러분, 보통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응답받고 복을 받는 것, 우리가 보통 기도를 그렇게 접근합니다만 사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신령한 만남과 교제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기도하러 내 소원을 가지고 나의 답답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내가 응답을 받아야지 라고 들어갔는데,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이 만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며 거기에 완전히 압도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자신의 모든 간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모하는 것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만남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의 내용도 주님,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의 뜻에 온전히 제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기도의 내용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기도를 통하여 신령한 만남과 교제가 일어나는 곳이 어디냐? 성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모든 것, 그 속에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와 함께 하나님과 말씀의 만남, 그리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 이것이 있어야 참된 예배요, 참된 기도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 유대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모든 이방인들까지도 함께 나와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성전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라는 공간이 존재했습니다. 제단이 있는 그 안쪽 뜰은 유대인들만 들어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비록 이방인들은 성전 안쪽까지 들어가지 못하지만은 이방인의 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든 말씀의 은혜의 자리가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만들어진 이방인의 뜰이 그 당시에 뭐로 가득 채워졌느냐? 바로 각종 매매의 장소로 짐승들을 팔고 돈을 주고받는 돈벌이 장소로 전락했습니다. 더 이상 이방인들이 여기에 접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런 성전은 성전의 본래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화과나무의 저주는 크게 보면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면서 동시에 목적을 상실한 성전에 대한 주님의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무화과 저주로 상징되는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하므로. 이때 저희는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옳도다 저희 유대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혈통적으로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원래 하나님의 원래 자녀들인 이스라엘의 타락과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결과 원가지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라내시고 그 잘려진 가지에다가 바로 우리를 잘라서 붙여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고 잘라내셨다면 우리들은 오죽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지금 주님 보시기에 어떤 모습인가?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은 가지로서 진정 열매를 맺고 있는가? 잎은 무성한데 종교적인 모습은 있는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열매는 없는 모습이 아닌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